이거 봐, 이것도. 저기 제 자리입니다. 어, 어제 던져놓은 찌가 다 올라왔네? 어제 여기 찌 던져놨는데 다 올라왔네? 걸려진 건 없는 것 같아. 아니, 찌를 가져가는 게 붕어야? 올리는 거는 피렘이고? 아이고. 아니, 찌를 가져가는 게 붕어야? 올리는 거는 피렘이고? 아이고. 아니, 아이고. 바늘이 아슬아슬하게 걸렸는데? 잠깐만 있어봐봐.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씨알이? 일곱, 여덟 치는 좀 안 되고 일곱 치 넘고. 첫수 했습니다, 아침에. 아침 첫수. 왜 이렇게 힘들지, 아침부터. 아휴, 붕어 한 마리 잡았을 뿐인데. 일단 빠졌어. 음, 예술로 올라오는 찌는 다 피렘이고요. 아, 껌뻑껌뻑 껌뻑껌뻑 붕어는 껌뻑껌뻑 하듯이 입질해 줬는데 그게, 그게 붕어였어요. 근데 이게 밥 주기가 너무 바빠요.
낚싯대를 포기하고 뭐 두 대나 세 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정신없어가지고 가뜩이나 애들이 힘도 좋아서. 신기하네. 오, 몸이 덜덜덜덜 떨려. 신기하네. 이게 내림 낚시지 이게. 신기하네. 오, 어, 몸이 덜덜덜덜 떨려. 신기하네. 이게 내림 낚시지 이게 늦었어. 이것도 껌뻑 껌뻑 해가지고 챘더니 어휴, 이것도 늦었어. 입이 아래 아래에 걸렸어. 어휴, 이거 입질 파악 못해서 큰일 났네. 쥴리 전문가님 깨워야 되겠는데요. 총 세 대로 하거든? 뭐 볼 수가 없어, 찌를. 이거 쭉 올라오는 거는 다 피렘이고 깜빡깜빡 깜빡깜빡 이게 나오는 게 붕어야. 이거를 못 골라내겠어. 입질 파악을 좀 선별해줘봐. <laughs> 깜빡깜빡해서 채면 입이 아래턱에 걸려있어. 이거 봐, 이것도. 아이고, 빠졌어. 그 입질이 왜 이러지? 깜빡깜빡 계속 그래. 와, 이것도 어려운데 진짜. 아이고, 참 어려운 낚시하고 있어. 응? 응.
안 흘리고 왔어. 나 조심스럽게.
우와, 기술자인데 이제? 자기 다리에 나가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리에 나가도 되는 거 아니야? 커피 안 흘리면서 계단 내려오기 막 그런 거. 아니 진짜 희한해. 이거 봐, 이거 이거
충분하네. 어.
이거 이거 채야 돼?
어. 그 정확하게 입질하네. 이 경사면이기 때문에 입질이 그럴 수밖에 없어.
응. 하, 이게 정확하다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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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밀어놓고 계속 챔질하고 밀어놓고 계속, 계속 그거였어 지금.
물고 가는 거야. 어.
와, 이렇게 스무스하게?
뭐야, 또 한 마리 들었다가 물고 가는 거 이런 거. 어휴. 이 경사면이기 때문에 이걸 잘 생각해야 돼.
음. 어이구. 이야. 이쁘다, 이쁘다. 확실히 옥수수 바꾸니까 입질이 좋네.
그거로 중통하려고? 예. 야, 겁나 잘 빨려요.
와. 너무 이쁘다.
진짜 잘 빨려요.
일곱치? 와. 이쁘다. 기 세우는 거 봐. 참. 일곱치 붕어입니다. 찌올림이 안 예뻐서 그게 좀 걸려.
근데 예쁘게 올라오는 것도 많다며.
여기 난간 넘어 수심 오 점 이 미터권 여섯 치만 잡아도 쌩쌩쌩쌩 소리가 납니다. 오늘의 어, 낚시는 그냥 깊은 수심에서 강한 손맛 보기입니다. 아주 어젯밤에 와가지고 무니님이 밤낚시도 하고 지금 아침 여섯 시 정도에 일어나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입질은 간간히 해줍니다. 근데 잡어하고 섞여서, 근데 입질 파악이 지금 좀 힘들다고 합니다. <laughs> 입질이 뭐 끌고 들어가는 거 올리는 거 뭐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여기서 아, 재밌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더 이 저수지에서 있기로 하고 지금 본부석을 차렸습니다. 여기서 어, 비가 와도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여기 계곡물도 흐르는 곳이고 오늘 낮은 먹방입니다. 여기 살아있는 소라를 사와서 지금 쪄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이거. 해가 떠서 너무 덥습니다. 더우면 여기에는 비밀의 장소가 있습니다. 이야, 여름은 이런 데서 보내야 돼. 이 나무 사이를 오솔길을 따라 들어가면 천국이 나옵니다. 천국. 해가 하나도 안 들어오는, 아, 천국이 나옵니다. 이야, 이야, 여기가 우리들의 천국입니다. 이 계곡물이 막 이렇게 흘러내려오고 시원하시죠? 여기 뭐, 어우, 등짝도 있네. 여기서 낮 시간을 또 재밌게 보내봅니다.
야해, 야해, 야해.
음, 아, 좋습니다.
마열 노출신.
여름에는 이런 곳에서 놀아야 됩니다. 아, 정말 시원한 계곡물이 콸콸콸 내려옵니다. 해도 하나도 안 듭니다. 아, 여름은 이런 곳으로 오십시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 분쯤 됐습니다. 아, 여기 이쪽에 계곡을 처음 발견해가지고 계곡에서 놀다가 완전히 기절하다가, 와, 계곡이 끝내줬습니다, 진짜로. 거기서 나오고 싶지 않았는데 추워서 나왔어요. 추워서.
이제 해가 졌습니다. 아, 날씨도 선선해지고 이제 계곡에서 나와서 저는 밥을 하고 무니님하고 망둥님 그리고 로그인님은 다 낚시를 하고 갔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아, 밤낚시를 한번 시작해 봅니다. 저는 밥 해야 되니까 요 밥자리를 지키고 있으면서 맛있는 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미 바깥 끼고 지금 여덟 시입니다. 현재 시간 어제 저희가 도착한 시간에서 이제 딱 하루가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지금 다시 또 새로운 마음으로 밤낚시도 출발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조금 씨알이 좀 좋은 애들을 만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케미불을 다시, 다시 다 꽂고 밤낚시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살짝 깜빡하는 게 입질이었습니다. 또 얘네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애긴데?
제가 금방 보여드릴 만한 거로 잡아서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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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리기 너무 창피한 사이즈입니다. 살짝 누르는 듯한 입질이 붕어 입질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지금 여섯 개의 이 케미볼을 밝혀놓고서 그 잠깐 순간에 그 입질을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 이 옥수수 안 먹나? 왜 입질 안 하지? 희한하다. 어제랑 너무 다릅니다, 지금. 옥수수를 바꿔보겠습니다. 안 되면 바꿔봐야죠 뭐. 야, 딱딱한 거 안 먹나 보네. 오, 봉돌이 차갑네요. 옥수수가 엄청 차요, 지금. 넣어놨던 옥수수가 아직 이게 먹이 활동할 수 있는 그 수온이 안 맞은 것 같아요. 뭐 때문에 안 맞지? 완전 무른 옥수수로. 자, 이제 한번 입질 한번 해줄래? 근데 어제랑은 정말 다르네. 기온도 다르고 활성도도 배수 영향인지 활성도도 달라졌어요. 어, 아니 왜 옆에 거를 감냐고. 어, 빠졌다. 아이, 빠졌다. 그렇게 안 컸어요. <laughs> 이 옥수수의 문제였나? 옥수수를 바꾸니까 입질해주는데요. 어제는 이것도 나오던데 오늘은 안 나오네. 오늘 모기가 엄청 많아요, 지금. 어제는 모기가 없었는데.
나도 왕이, 명희가 와가지고 가야 되긴 했는데 안 나와. <laughs> 어. 아, 안 되겠다. 열이 받아서 못하겠다. 맞은편은 계속 잡아내 지금. 씨알도 크대. 오늘이 진짜 요 근래에 가장 많이 모인 날 같아요. 근데 다행히 이 큰 저수지에 사람이 없어서 맘 놓고 맘껏 웃고 떠들고 놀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제 이 시간대에 입질이 어떨까 싶어서 쓱 와봤습니다. 어제도 두 시까지 했는데 밤에가 씨알도 괜찮고 좀 더 나았던 것 같아서, 한밤이 나았던 것 같아서 지금 다시 왔는데, 아까 저희가 있던 그 본부석은 바로 옆에 계곡이 있어서 시원했었는데 여기는 어제랑 다르게 오늘 엄청 덥네요. 여기 모기도 많이 달려들고 어제랑 날씨가 많이 다릅니다. 어. 아, 안 나와. 희한해요. 밑으로 내려가는 입질이 붕어예요. 우와, 크다. 우와, 우와, 붕어다운 붕어 잡았습니다 지금. 대박. 이진지 나올래나 봅니다. 이야, 앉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지금 첫 수에 붕어 씨알 좋습니다. 지금 이게 삭았거든요, 옥수수가. 이 삭은 옥수수가 밤에는 엄청 잘 먹히고 아침에는 딱딱하게 생 옥수수 같은 그 옥수수가 잘 먹히네요, 지금.
정상적이라면 이게 나와야 되는데 빠른 입질도 안 나온다면 아, 참 어렵습니다. 하루가 지났는데 지금 입질, 제대로 입질 파악을 일궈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잡았지 아까? <laughs> 잡은 게 희한하네.
아유, 새벽 세 시 삼십삼 분에
뭐야 이게.
놀래서 깼습니다.
아우,
괜찮아요, 뭐.
나는 두 시에 와가지고 잠 한숨 못 잤어 지금.
음, 어여, 자.